어떠신가요? 정말 저희가 지치고 힘들 때 정말 위로받을 수 있는 곡인 것 같습니다. 삶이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고 지치게 할지라도 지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니까요. 네, 잘 들으셨죠? 이렇게 끝나기에는 너무 아쉬운 거 아닌가요? 그쵸? 저희가 특별히 여러분들을 위해 정말 흥겹, 아니, 흥겹고 신나는 곡들을 준비했습니다. 한번 다시 한번 앵콜 해주시면 저희가 정말
우리 훌륭한 출연진 위에는 또 훌륭한 우리 청중이 있었습니다. 감사해요. 또 다들 이렇게 나오셔서 아름다운 연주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또 보이지 않게 이렇게 피아노로 연주해 주신 선생님 너무나 감사해요. 훌륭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 가을을 이제 거의 가을이 저물어가는 이때에 어, 즐겁게 또 감사하게 만들어준 모든 출연진에게 어, 대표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함께 음악회에 참여해 주신 우리 상봉교회 성도님들, 또 아마 초청을 받아서 오시는 분들, 가족들도 여러분 계신 것 같아요. 너무나 감사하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하루 살아가시기를 또 주님의 이름으로 또 축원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우리 함께 우리 출연진들을 향해서 아유, 감사해요. 나중에 저렇게 멋진 가수 되면 좋겠다. 음, 그래요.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오십 주년을 맞이하여서 이웃들과 함께하는 가을 음악회를 아름답게 꾸며, 꾸며준 우리 출연진들과 또 함께 호흡하며 즐거움과 감사를 나누었던 모든 성도들, 이웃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수고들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돌아가시기.
네, 이제 마이크는 담임 목사님께 넘겨드리겠습니다.
활동하고 있는 우리 김민희 사모님이라고 할게요. 사모님을 먼저 우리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수로 환영해서 가을 음악회 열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전체적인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돌아보니 짧은 내 인생길 오직 주의 은혜라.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돌아보니 짧은 내 인생길 오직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내 평생 살아온 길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다함이 없는 사랑. 달려갈 길 모두 마친 후 주 얼굴 볼 때 나는 공로 전혀 없도다. 오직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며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내 평생 살아온 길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네, 네, 주의 은혜라고 음악회 포문을 열었습니다. 이제 부르실 곡은 세자르 프랑크의 생명의 양식과 오페라 마술피의 대표작이자 가장 많이 알려진 곡으로 지옥의 복수심이 내 마음에 불타르네입니다. 이 두 곡 모두 제목은 굉장히 생소하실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듣고 나면 아, 이 노래 이렇게 금방 아시게 될 겁니다. 밤의 여왕 아리아로도 많이 불려지는 이 곡은 소프라노 중에서도 가장 기교 있고 고음이 잘 나는 콜로라투라가 부르는 아리아입니다. 모두들 조수미 선생님은 잘 아시나요? 네, 조수미 선생님이 바로 콜로라투라인데요. 조수미 선생님이 부르셨던 곡으로 밤의 여왕은 복수를 꿈꾸며 그녀의 딸 파미나에게 칼을 주고 그녀의 라이벌인 짜라스트로를 살해하도록 부탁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딸과의 모든 인연을 외절하고 저버리고 복수하리라 말하면서 부르는 장면의 아리아입니다. 현재 국민대 재학 중으로 영상음악 콩쿠르에서 일 등한 실력자인 소프라노 유다은 양이 이 두 곡을 연주할 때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실 바랍니다.
하늘의 밤날을 자에게 내리어 주소서. 나 고쳐나누리 그녀를 보시사. 주여, 주여, 먹이어 주소서. 주님이 해변서 떠들 때 심같이 하늘의 양식을 내리어 주소서. 나 고쳐나누리 그녀를 보시사. 주여, 주여, 먹이어 주소서. 주여, 주여, 먹이어, 먹이어 주소서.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듣기만 해도 굉장히 어렵거든요.
이게 굉장히 소프라노 중에서 소프라노를 낼 수 있는 가장 높은 고음을 낸다고 합니다. 네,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밤의 여, <laughs> 맞아요. 어, 네. 이런 리액션 아주 좋습니다. 네, 큰 박수와 이렇게 리액션 많이 부탁드립니다. 밤의 여왕의 복수심이 가득한 분노가 잘 느껴, 느껴지셨죠? 네. 생명의 양식의 아름다운 선율 뒤에 밤의 여왕의 화려한 기교를 담은 아리아를 멋지게 불러준 유단나에게 큰 박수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제 다음에 들으실 곡은요, 유쾌한 오페라 유쾌한 미망인에 나오는 이중창곡입니다. 유쾌한 미망인은 죽은 남편의 유산으로 부자가 된 미망인 한나의 결혼을 둘러싸고 정치적인 책략이 있었지만 진심으로 한나를 사랑하는 소꿉친구 다닐로와의 사랑을 그린 희가극으로 이곳에 나오는 사랑의 이중창 입술은 침묵하고를 왈츠풍의 리듬에 맞춰 연인들이 속삭이듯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며 부르는 노래입니다. 테너 이상화 선생님, 소프라노 김지영 선생님의 아름다운 하모니로 들으시겠습니다. 두 분 모시겠습니다.
Taci labbra dice il violin, le sue.